103.5 Love FM. 돈을 이해하는 시간, 정철진의 목돈연구소.
좀 더 건강한 투자를 위해 건강한 몸과 마음을 먼저 관리해 보시죠. 건강 수익을 챙기는 힐링 코너 돈의보감 민예은 한의사와 함께합니다. 네, 건강 수익을 챙기는 토요일입니다. 돈의보감 이비안 한의원의 민예은 원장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최근에요.
네.
뭐 우리 원장님은 주식 투자를 안 하시죠? 안 하시지만 지금 주식, 코인, 특히 부동산까지도 흔들리면서 화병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laughs>
이런 좀 막 어떤 그런 환자분들은 안 오시나요? 막 괴롭습니다.
아니요. 네.
예?
많이 오시죠.
많이 오세요?
네네. 근데 제가 또 다루고 있는 질환들이 면역력이랑 관련이 많이 있다 보니까 네.
어떻게 그럼 이제 예. 예. 막 그런 <laughs> 예.
<laughs> 건강도 자산도 다 흘러내리는 <laughs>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게 정신과 상담은 아니니까 그래도 오시잖아요.
음.
이제 한의원에 와서 미치겠습니다.
아 네네.
막 속이 탑니다라든가 막 안 옵니다.
아. 잠이 안 옵니다.
막 또 이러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음. 그리고 뭐 아무것도 못 하겠다고 하고.
예. 약이 있나요? 아니면
네. 약도 짓고 침 치료.
침?
아 네. 침 치료하고. 음.
아, 맞습니다.
맞아요. 음.
그럼 좀 효과가?
네네. 우울증 우리 다음 시간에 다뤄볼까요?
아, 알았습니다.
<laughs>
알았습니다. 한번 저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이것도 침이나 이런 약으로도 됩니다.
네네.
한의학으로도요. 예.
네네.
제가 워낙 제 주변에도 많고 저도 그래가지고 이것도 어떤가. 그러나 역시 예상대로 많은 분들이 또 그런 아픔을 토로하고 있었고요.
음.
자, 저희가 최근에 계속해서 이 대사증후군을 매주 하나하나 각개격파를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요. 성인병과 대사증후군 5대 증후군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바로 네, 복부비만.
복부 비만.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복부비만. 일단 복부자 빼고더라도 비만 자체가 약간 뭐 만병의 근원이다 이런 얘기 많이 나오죠.
네.
네네.
그쵸, 그쵸.
네.
맞아요.
왜 핵심 요소인가요? 그게? 네.
이게 외형적인 부분을 떠나서요. 뭐 잉여 에너지가 남잖아요. 결국 인풋 대비 아웃풋이 얼마나 남느냐의 문제인데 그 잉여 에너지가 내장 지방이라고 그 내장 지방 세포에 이렇게 저장되게 되면 우리 몸에 자연스러운 생리 대사들이 있어요.
네. 네.
우리 몸에 뭐 호르몬 분비라든지 이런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이런 프로세스들의 악성 버그를 깝니다.
그쵸. 예.
그래서 잘못된 생체 신호를 전달하게 돼요.
예. 예.
그래서 잘못된 생체 신호가 이제 호르몬을 교란시켜서 혈당을 상승하게 되면 저희 저번 시간에 다녔던 당뇨병이 되는 거고, 네, 혈압을 상승시키게 되면 고혈압이 되는 거고, 지질대사, 그러니까 지방을 움직이는 그 대사가 이상이 생기면 네네.
그렇죠. 예. 고혈압. 예. 피해. 예. 고지혈. 예.
네, 맞아요.
예.
그게 혈관에 쌓이면 동맥경화. 아, 네네.
동맥경화. 예.
그래서 이제 심근경색이나 뇌경색 이렇게 다루게 되기 때문에 내장 지방은 특히 복부 비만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내장 지방은 정말 핵심 요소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음. 네. 그렇습니다. 비만이라는 것은 지금 인풋이 과다한 건데 그게 이제 결국 악성 버그가 된다.
네.
우리 몸에.
네.
그래서 호르몬 교란으로 이어지고 그때부터 앞서 우리가 배웠던 그 4대 증후군의 다 원인이 된다.
이제까지 맞습니다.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해보고요. 비만에도 종류가 있다.
네네.
네.
네. 외형적으로 바로 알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비만의 진단 기준은 몸무게 나누기 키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래 BMI 지수라고 해서 인바디 할 때 많이 보죠. 그래서 몸무게를 키로 두 번 나누면 돼요.
네.
키의 제곱으로 나눈 거니까.
예. 예예.
그래서 25 이상이면 비만이라고 일반적으로 진단하게 되는데 우리가 하반신형의 특히 뭐 이렇게 허벅지, 엉덩이 이쪽으로 막 몰리는 비만형이 있고, 네, 하체 비만형이 있고, 복부 이 가운데 몸통 쪽으로 윗배부터 아랫배까지 하는 그 비만이 있어요.
예. 음. 예. 예. 하체 비만. 예. 아, 예. 우리 그 모 타이어 그 모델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죠.
<laughs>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팔다리는 오히려 좀 가는 편이고, 그래서 하반신형은 이제 서양 배형이라고 해서 그 우리가 피하 지방이 많은, 그래서 이런 비만을 이야기하고, 이런 분들은 비만 세포의 양이 너무 많은 상황.
예. 음. 예. 예.
그리고 상반신형은 이 상반신형이 사실 우리가 지금 다루고자 하는 복부 비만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렇겠죠.
그래서 내장 지방형이어서 피하 지방에도 물론 당연히 지방 세포들이 많이 있지만 이 안쪽에 내장 지방, 아까 이제 악성 버그가 많이 깔려 있는 훨씬 더 좋지 않은 질적으로 안 좋은 비만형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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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하체 비만과 상체 비만이 굳이 우리가 누가 더 위험하냐고 한다면 약간 위쪽, 예, 예, 특히 배와, 예.
아, 네. 네네네. 이제 네, 맞습니다. 복부 비만에 더 가까운 사과형 비만이라고 부르는 내장 지방형 비만이 훨씬 더 우리 대사증후군과 직결된 그런 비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고 우리가 뭐 할 때마다 이제 살 빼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요. 제 또 그 이모 할머님이 무릎이 너무 아픈데 거기 가서도 살을 빼면은 무릎이 덜 아플 거다.
맞아.
예, 그러니까 모든 게 이 어쨌든 살 빼는 거에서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 질병만큼은 비만을 치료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된다라는 걸 몇 개를 좀 꼽아주신다면요.
가장 뭐 첫 번째로는 우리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지방간, 당연히 지방 빼야 되겠죠.
네.
그리고 통풍, 그리고 여성분들 월경 이상이 월경 주기가 잘 돌아오지 않는 거, 비만이랑 연관이 되어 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앞서 계속 다뤘던 대사증후군이 있고, 뭐 뇌경색, 심근경색은 당연하고요.
네.
아까 잘 말씀해 주신 것처럼 특히 중년
예.
이후에 남성과 여성의 허리 통증, 무릎 통증은 거의 대부분 비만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성 통증을 다룰 때 나 여기 뭐 진통제 먹어야 되고 뭐 주사 맞아야 되고 이런 거 생각하는데 사실은 근본적인 것이 체중의 문제여서 이제 허리 이하의 통증은 체중과 연관이 많이 있다.
아. 예. 네.
특히 중노년에는.
아. 그쵸. 예.
그리고 또 호흡기 쪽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 잘 아시는 거죠. 막 목에 살찐다고 얘기하잖아요.
예.
수면 무호흡, 자다가 숨이 딱 멈춰서 이제 뇌와 심장에 영향을 주는 수면 무호흡도 이제 비만을 치료하는 게 답이다.
예. 아. 방금 은연 중에 슉 지나가면서 목에 살찐다 이야기 해주셨는데 이제 저를 포함해서 제 주변에 요즘에 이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무슨 이제 건강 이야기를 할 때 원래 나는 코를 안 곤다.
<laughs> 아.
근데 급작스럽게 코를 골게 됐다.
음. 음.
근데 어떻게 좀 병원에 갔더니 방금 말씀하신 대로 뭐 이렇게 목에 목젖이 뭐 두꺼워졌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라는 걸 제가 지금 들은 기억이 나서 목에도 살이 찝니까?
음. 아, 맞아요.
그게 목 안에 살찐 건가요?
<laughs> 아, 그게 비만이랑도 연관이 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보통 이제 말랐는데도 코골이가 중노년 이후로 생길 때에는,
네. 갑자기. 네.
거기에 우리가 점막에 코 안에 있는 점막 소의 숨길이 있거든요.
네.
그 숨길에 탄력이 떨어져요. 탄력이 떨어져서 마치 우리가 풀피리 부는 그 원리랑 똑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좁아지면 공기가 지나가면서 소리가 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공기 지나가는 속도가 빨라진 거죠. 좁아져서.
아, 그 통로가. 예, 예, 예,
네, 통로가 좁아져서. 그게 지방으로 좁아지든
네.
탄력이 떨어지든 여기 이 코 안쪽, 바깥쪽이 아니고 저 속에 있는 통로가 좁아져서 그래요.
네. 예. 아, 그럼 그 친구는 살을 빼야 될지 아니면 그 탄력을 회복해야 될지는 좀 모르네요. 가봐야 되네요.
둘 다.
둘 다.
네, 둘 다 해야. 둘 다 치료해야 돼요.
아. 그 살은 만약에 뺀다고 치면 탄력은 어떻게 회복합니까?
탄력은 저희 한의원 오셔서 <laughs> 왜냐면 그쪽에 직접적으로 침을 놓기도 합니다.
저 진짜 소개합니다. 예.
네네.
아, 그러면 이제 그게 넓어지면서 그런 어떤 갑작스러운 코골이가 아.
네네. 네, 맞아요. 비수술 치료적으로 저희가 접근할 수 있는 거는 실제 그 점막을 침으로 건드려서 근막을 조금 타이트하게 만들어주는 거 있고, 그래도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예. 네.
그런 분들은 거기를 잘라냅니다.
네. 네.
<laughs>
저희가 지금 갑작스럽게 어떤 중년 코골이로 왔는데 다시 비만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맞아요. <laughs> 네.
왜냐하면 이제 비만이 연관도 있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코골이에.
맞아요.
비만을 특히 조심해야 하는 연령대가 있다.
네. 지금 우리 소장님 <laughs> 40대 남성, 40대 남성이 34.4%가 비만이니까 3명 중에 1명이 넘죠.
네. 네.
네네.
네.
그리고 여성.
참고로 저는 이제 아닙니다.
아니죠?
계속하세요. 네, 네.
아니죠. 아니, 비만 아니신 것 같은데.
40대 계속하세요. 아니.
<laughs> 음.
비만이 아니라 뭐 계속하시죠. 네, 네, 네.
네네네. 그리고 여성 같은 경우에는 좀 늦어요. 갱년기 이후에 살이 확 찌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60 대가 제일 많다.
예, 예.
근데 인제 전반적으로는 다 증가하는 추세인데 인제 남성이 쪼끔 더 많이 증가하는 추세이다라고 보고 있고, 특히 요즘 보건의료적으로는 우리 젊은 층 남성 비만자가 늘고 있다.
네.
그러니까 젊은 네네. 저도 임상 현장에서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젊을 때 사실 비만이 시작되게 되면 성인병에 가기도 전에 이제 대사증후군 문제가 예.
예. 아까 말한 거, 예, 뭐 고지혈, 심혈관 쭉쭉 있죠.
네.
당뇨, 예, 뇌질환, 예.
네. 생기기 때문에 사실은 좋은 현상은 아니죠. 음.
요것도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요. 그 비만이 이제 남성이 50대, 60대를 가면서 이제 오잖아요, 비만이. 근데 남성 비만들을 좀 보면 다리는 자꾸만 가늘어지는 건 왜 그러는 거죠?
네. 음. 아.
그러면서 비만이 찾아오는 건?
근육이 빠지니까 그렇죠. 밑에 근육이 빠지니까.
근육이 빠지니까?
허벅지 근육이 빠지니까.
근데 살은 찌고?
네. 살은 찌고 근육은 빠지고. 거미형 몸이 되죠. 거미형.
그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살을 빼야 됩니까?
하체 운동하고 <laughs> 하체 운동하고.
아, 하체 운동을 하면서
음. 네 네. 식사. 아 네.
식사를 줄여야 되는.
줄여야죠. 음.
아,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이렇게 나이가 많을수록 비만이 되는 것은 좀 필연적인 것도 있나요?
네. 네. 신진대사가 떨어지니까요.
예.
대사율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에너지 소비량이 점점 점점 떨어져요.
예. 예.
그러니까 같은 약, 나는 원래 습관대로 같은 약을 먹어도 살이 찌게 되는 거죠.
그럼 덜 먹어야 돼요?
음. 네. 나이가 들수록 <laughs> 나이가 들수록 덜 먹어야 되고 특별히 혈당의 조절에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공복 시간을 지켜주는 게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덜 먹어요? 예. 네.
공복 시간을. 응.
뭐 그러니까 저녁 먹고 그다음 날 아침까지 뭐 10시간, 12시간 그런 거요?
네네네. 왜냐하면 자는 동안에 모든 회복이 리커버리가 일어나는 시간인데 그때 우리 위장 안에 음식이 들어 있으면 여러 면역 세포들, 뭐 신경 면역들 이런 것들이 복구돼야 되는 그 과정을 못 거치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공복 시간을 딱 확보해야 된다.
예. 예. 네.
음.
하루에 두 끼 먹어야 되나요? <laughs> 네. 이제 중년은?
<laughs> 총 칼로리가 중요합니다.
<laughs> 아, 총 칼로리가요.
총 칼로리가 중요해요.
어.
<laughs> 음.
유일한 방법은 덜 먹는 거밖에 없네요.
네. 덜 먹고 많이 움직이고.
예, 근데 많이 못 움직이니까 나이가 들수록 덜 먹는 유일한 좀 가슴 아픈 이야기이긴 한데 그래 그게 유일한 방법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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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근데 이런 건 어때요? 좀 유일한 방법이라고 하셨는데 식욕 억제제 약은 어떨까요?
아.
요즘 TV 홈쇼핑에서도 팔 정도인 것 같던데.
맞아요.
예, 예.
네네. 홈쇼핑이나 이런 데는 인제 건강식품 위주로 팔고 사실은 식욕 억제제 많이 드시죠.
팔죠. 예, 그건. 네. 아, 약으로.
네네.
예.
약으로 많이 드세요. 그래서 물론 뭐 약에 대해서 결국 본인이 판단하는 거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다이어트 약이나 한약에 대해서 약을 처방하실 때 좀 이것만은 좀 알고 드셨으면 좋겠는 거를 제가 한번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식욕 억제제의 탄생 자체가 고도 비만 환자들을 위한, 정말 이거 이 사람 살 빼지 않으면 죽는다.
예. 예. 네, 있죠, 있죠.
실제 어떤 질병 때문에 정말 빼줘야 되는 그런 환자들을 타겟으로 해서 최대 4주, 그러니까 한 달을 쓰지 않는 단기 투여로 목적으로 개발된 약이에요.
예. 예. 네.
근데 사실은 우리 다이어트 식욕억제제 드시는 분들 되게 오래 드시죠.
그렇죠.
네.
이거를 상설화 계속 먹죠, 그냥.
네 네. 네.
예, 예.
좀 과용 처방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
물론 의사의 진단 아래에서 일어나는 일이긴 하지만 이 식욕 억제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향정신성 약물이라고 해서 얼마 전에 이제 뭐 나비약이라고 해 가지고 이제 막 네.
환각. 예, 예, 예.
그래서 막 환각도 일어나고 뭐 자살 충동도 일어나고 이런 것들이 이게 실제로 향정신성 약물이기 때문이어 가지고 사실은 3 개월 이상 복용하는 하지 않고 그래도 최대 3 개월 복용했다라고 하면 중간에는 최대한 쉬어 달라.
예.
이거를 저는 좀 권고해 드리고 싶고요.
예.
다이어트, 네, 단기로 해라.
단기로 해라. 예. 예.
그리고 다이어트 한약도 많이 드세요. 뭐 저도 다이어트 한약 많이 처방하고 있고.
아, 그러니까 한의학에서도 다이어트 한약이 있다.
네네. 많이 많이 드시죠. "나 한약 먹고 살 뺐어." 이런 말 많이 들으셨을 텐데 다이어트 한약 실제로 효과가 많이 있으니까 처방하고 실제 다이어트 한약 시장 규모도 되게 큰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 예, 예.
근데 인제 이 다이어트 한약에서 부작용이 난다라고 하면 사실 마황이라는 약재 때문인데, 네네.
마황. 오.
그래서 마황 원래 마황이라는 약재는 호흡기 약이었어요.
예.
그래서 천식이나 진짜 안 듣는 기침, 막 기침 계속할 때 이렇게 호흡기 약으로 원래는 인제 많이 처방이 되었던 건데 이게 인제 폐 기운을 호흡의 양을 늘리기 때문에 인제 가만히 있어도 살짝 운동하는 것처럼 이렇게 신진대사율을 막 끌어올려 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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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살이 빠져요.
예, 예, 예.
식욕도 많이 억제되고.
마황. 예.
네네. 그래서 그런데 인제 마황을 너무 자기가 우리 한의사가 "이 사람한테는 마황 몇 그램이 맞아."라고 진단을 내려줄 텐데 이것이 쪼끔 넘어가게 되면 이제 불면이라든지 가슴 두근두근 거린다든지 이제 목마름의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거는 용량을 조절하면 돼요.
네.
조절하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다이어트 한약을 처방받았는데 약 먹고 나서 뭐 소변이 안 나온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있다라고 하면 저는 그 주치 원장님과 상의하시지만 그래도 중단할 것을 권고드리고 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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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요즘엔 좀 많이 치료가 된 것 같은데 발작적 기침을 좀 막 했거든요.
아.
예. 그럴 때 그 마황이란 걸 좀 먹었던 것 같은 기억이 있는데 그 약인 거죠.
아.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원래 호흡기, 천식 이런 약이에요.
예. 예.
음.
근데 그게 다이어트에
네. 다이어트에 쓰인다. 음.
자, 운동이 최고고요.
음.
또 식이요법이죠.
음. <laughs> 맞아요.
<laughs> 예. 공복 시간 지키는 게 좋지만 이제 안 될 때 보조적으로 식욕 억제제에 대한 이야기도 했고요.
<laughs> 네. 음.
혈자리가 있습니까? 다이어트 혈자리?
아 네. 이게 상당히 유행이었어요. 다이어트 이침이라 그래서 누르기만 해도 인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가 있다고 하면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경맥 순환이 원활할수록 신진대사가 빨라지니까 살이 빠지는 원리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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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제가 이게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제가 붙여 왔어요.
네. 네.
<laughs> 붙여 왔는데 아 이쪽으로 보이는구나.
예.
첫 번째 혈은 기점혈이라고 해서 우리가 한의원에 저 다이어트 이침 식욕 좀 억제되게 저 원장님 저 이침 좀 놔주세요 이러면 무조건 놓는 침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 귀 바퀴 바로 앞에 이 약간 좀 덮고 있는 이주라고 부르나요?
아. 예.
여기 살 바로 앞에다가 붙여주는 자리예요.
아, 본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최근에는 이거를 이제 뭐 연예인들이나 뭐 SNS 스타들이 여기다가 이제 액세서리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예, 찌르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고요.
음. 하는 거, 아, 찍는 거구나. 아, 예.
두 번째는 이 귓바퀴 위에 두 갈래로 갈라지는 지점이 있어요.
네.
그 갈라지는 지점 그 모퉁이 그 자리에 여기가 신문혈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스트레스성 폭식을 줄여주는 자리예요.
음. 예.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 이렇게 거짓 식욕이 이렇게 당기게 될 때, 아, 네네.
예. <laughs> 예. 막 매운 거 먹고 싶을 때 눌러라.
갑자기 네, 네.
예.
그래서 한 8회 정도 꾹꾹 눌러주시면 조금 좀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기점혈과 신문혈입니다. 기점혈과 신문혈. 한번 진짜 정확히 한번 그 위치 그림 보고 파악하셔가지고 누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복부 비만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비안 한의원 민예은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네, 정철진의 목돈연구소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방송 이렇게 들으시다가요, 이 내용 놓쳐서 아쉽다, 안타깝다 하는 분들은 방송이 끝난 뒤에 유튜브로 다시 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목돈연구소 검색하고 들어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자, 내일 일요일에도 목돈연구소 계속됩니다. 머니 투어 알쓸 투잡 코너로 여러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오전 11시에 찾아뵙죠. 끝곡으로 <laughs> 이 노래가 준비되어 있네요. 노래만 들으시고요. 여러분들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하이의 한숨 들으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편안한 토요일 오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나도 부자 되고 싶어서 라디오를 켰어. 정확하고 철저한 정철진의 목돈연구소.